안녕하세요. 몽하TV입니다. 김다현 양이 보물섬 가요제에서 역대급 환상적인 무대를 선보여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. 잘해도 너무 잘해서 모두의 마음을 훔쳤던 그 무대는 과연 어땠을까요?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다음 곡은 진성 선생님의 태클을 걸지마 준비했습니다.
와우. 태클을 걸지 마. 더 크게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지금부터 뛰어, 앞만 보고 뛰어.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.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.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. 그래 한때 삶의 목에 견디지 못해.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뭘 해. 허이허이허 허이허이허. 지금부터 뛰어, 앞만 보고 뛰어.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. 박수! 허이허이허 허이허이허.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앞만 보고 뛰어, 지금부터 뛰어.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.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. 허이허이허 허이허이허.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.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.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뭘 해. 허이허이허 허이허이허. 앞만 보고 뛰어, 지금부터 뛰어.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.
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뭘 해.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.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. 감사합니다. 네.